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큰 대주제 문화와 지역을 넘나드는 신화의 유사성 신과 인간의 이야기에 대한 세 번째 영상으로 신적인 존재의 불사와 죽음, 그리고 부활이라는 소주제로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신화 속 영원한 순환의 비밀 속으로 함께 빠져보시죠. 이렇게 여러 문화권의 신화 속에서 불멸로 여겨졌던 신들과 영웅들의 죽음과 부활 이야기는 끊임없이 되풀이되었습니다. 신들의 죽음과 부활은 계절의 변화와 자연의 순환을 반영하며 소멸 뒤에 새로운 시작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죽음은 끝이 아닌 변화의 일부이며 그 너머에는 언제나 새로운 시작과 재생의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다음에 올릴 영상에는 여신의 창조와 파괴에 대한 여러 신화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유튜브 계정으로 가셔서 풀 영상을 꼭 시청 바랍니다. 다음 영상도 꼭 시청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